안 후보가 상당히 많이 빠졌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사월 십일입니다. 이때 처음에 전후해서 여러분 많이 기억하실 겁니다. 뒤집혔다거나 오차범위라든가 바로 이 시점인데 리얼미터 조사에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도 뒤집힌 적은 없어요. 예, 십 일 여기에 이제 천 명짜리 조사는, 조사는 오차범위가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포인트인데 사 퍼센트 포인트로 붙어 있는 상황이 가장 근접했을 때이고, 네, 네, 많이 붙었고, 예,
실제로 많이 붙었어요, 이때. 만약 이 추세를 유지했다면 그 국민의당이 말했던 골든 크로스가 이 정도에 발, 발생할 수도 있었어요.
네.
이 추세로 쭉 갔으면.
근데 이후에 오늘까지 십이 일 연속 빠졌습니다. 그리고 홍 후보를 잠시 보셔야 되는데 이쪽을 한번 보세요. 점점 더 오르고 있습니다. 오늘 일간은 십삼 점 일 퍼센트까지 나왔고요. 그리고 월수 집계를 내보니 그래도 십삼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홍 후보하고 안 후보의 지지층은 상당히 많이 겹칩니다. 아, 보수층을 중심으로 해서 많이 겹치는데 일종의 제로섬적인 관계가 있기 때문에 오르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정의당 나오셨는데 오늘 팔 점 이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그리고 유 후보 같은 경우도 여기서 보시면 거의 이, 삼 퍼센트였는데 계속 오르면서 오늘은 오 퍼센트까지 올라, 오 퍼센트를 넘어섰고, 어, 주중 집계로도 각각 칠 점 오 퍼센트, 오 점 사 퍼센트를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어, 문 후보가 대세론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
오히려 이쪽과 이쪽에 골든 크로스가 발생할 수도 있다.
네, 그렇습니다.
바램 아니에요, 바램?
아니, 근데 실제 선거 일, 이 주 마지막 판에 원래 한쪽으로 몰리게 돼 있단 말이죠.
네. 예, 지금 보시면은 예전에는 바른정당에서는 유 후보가 아니라 안 후보가 일을 하고 있거나, 그리고 정의당 지지층 내에서는 심 후보가 아니라 문 후보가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는 각각의 정당 지지층의 자기 후보로 쫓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 일 위를 지금 다 하고 있는데 뭐냐 하면은 지금 유 후보, 아, 홍 후보 같은 경우는 보수층을 자신의 핵심 지지층을 계속 결집시켜 나가고 있는 과정이고, 반면에 안 후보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반등의 기제가 사실상 찾기가 쉽지 않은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측면들을 감안을 해보면 주 후반 그리고 주 초반에는 지금 십 퍼센트 포인트 정도, 십 퍼센트도 안 나죠. 오늘 기준으로 하면. 그러니까 예, 구 퍼센트인데 천 명 기준으로 해서 오차범위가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니까 육 점 이, 아, 삼, 아, 육 점 이 퍼센트 포인트 안에 들어가면은, 아, 서로 지지율이 같다라고 봐야 되는데, 제 예상으로는 빠르면은 요번 주 후반, 그리고 늦으면은 다음 주 초에, 어, 아마 오차범위 안으로 접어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이게 홍준표 후보의 전략은 아주 단순하거든요.
국민의 절반을 버리는 거예요. 쳐다보진 않아요. 그리고 오로지 자기 지지층만 정확하게 때리는 거예요. 그런 때 쓰는 방식으로 갈라치기를 계속합니다. 갈라치기. 귀족노조. 이것도 갈라치기고, 노무현, 군 가산점, 그 다음에 뭐 사형제, 동성애, 전부 다 갈라쳐가지고, 갈라쳐서 이쪽으로 모일 표를 계속 긁어모으려고 하는 철저한 계산하에 움직이고 있고, 그 외에 발언 안 해요. 아예. 그리고 이 전략으로 여태까지는 성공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실제 우리 그러니까 그 홍준표 후보가 말하는 가치에 절대 동의하지 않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자면 완전 쓰레기 같은 발언을 하고 있는데, 그것도 그냥 우리가 보는 거고, 홍 후보는 자기가 하고 다 하는 바를 정확하게 알고 거기를 정확하게 땅땅땅 계속 때려가지고 성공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략대로 어느 순간 요게 충분히 가까이 붙으면 골든 크로스도 홍 후보 입장에서 가능하고, 그게 전략이죠. 여기서 골든 크로스를 발생시킨 다음에, 자, 그러면은 노무현을 막을 적자는 누구냐? 나한테 확 와라. 어차피 안철수하고 문재인은 갈라칠 테니, 갈라먹을 테니까 호남을 자기가 확 거기서 치고 올라간다, 막판에. 이 전략이거든요. 거기를 한 발 한 발 가고 있는데, 문제는 이 전략이 워낙 극단적이기 때문에 안철수로부터 떨어져 나온 사람들이 이쪽으로 빨리 안 가요, 지금. 그리고 다 가지도 못, 다 가지도 않을 것 같다. 이게 극단적 전략의 대가죠.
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게 골든 크로스가 안 발생하거나 거의 붙은 상태로 끝나거나 이럴 가능성이 현재는 높다고 보이는데,
네네. 오월 삼일부터 어, 공표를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론조사 결과가.
우리 다음 녹화일이 오월 삼일인데
네, 그래서 오월 이일까지 조사한 것을 바로 전날까지 조사한 것 삼 일 날에 발표는 가능합니다.
얘기해도 되고, 예.
예. 그래서 제 말은 무슨 말씀이냐면은 오월 이일까지의 조사, 금방 말씀하셨던 그 홍 후보의 전략이랄까.
이게 여, 그때까지 여기를 붙이려고 하는 거거든.
네. 예, 오월 이일까지, 다음 주 오월화의 조사가 상당히 홍 후보 입장에서는 되게 중요한 상황이죠.
예.
네.
이때 골든 크로스가 발생하면 진짜 확 쏠릴 수도 있고, 붙어도 홍한테 유리한 겁니다.
네. 네.
붙어도.
네.
붙어도 홍한테 유리한 거. 그래서 본인은, 나는 이제 다른 정당에서는 홍준표 후보의 전략이 대통령이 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대, 대선 이후를 생각하는 거라고 하지만, 홍준표 자신은 실제로 이렇게 해서 골든크로스 발생시켜서 이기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전화 본 결과도. <laughs> 자기는 자기가 이긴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 전략으로. 안철수 후보의 전략도 단순했어요.
어, 말 너무 많아.
어떻게 단순했냐? 반문재인 정서는 강력하다. 첫째. 두 번째, 그걸 받아갈 보수 후보가 없다. 너무 간단해. 그래서 움츠리고 있다가 민주당 경선 끝날 즈음에 반문재인 전선의 적자가 나라고 확. 게다가 이제 보수 미디어 전체가 도와주는, 그래서 실제로 올라갔잖아, 이렇게. 올라갔잖아. 굉장히 심플한 전략이었고, 여기서 성공할 수도 있었어요. 과거에 박근혜가 받던 수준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서포트를 받았기 때문에. 근데 두 가지가 망쳤어요. 하나는 홍준표. 홍준표가 철저하게 국민 절반을 버리고 꾸준히 자기 표를 긁어갈 줄, 긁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 못했어. 또 하나는 뭐냐면, 안철수 자신이에요. 저는 안철수 캠프도 안철수 후보가 대선 토론에서 그렇게까지 망가져 내릴 줄은 상상을 못했을 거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여기서 반전의 기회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안철수가 안철수 아닌 사람이 되는 것. 뭐 나머지 두 번 토론에서 안철수 아닌 사람이 될 정도로 안철수 아닌데 이거밖에 없는데 그게 가능하겠는가.
그러니까 아까 사월 십일이 삼십팔 점 이 퍼센트로 최고치를 찍었을 때입니다. 안 후보가. 그리고 이십오일이 이제, 이제, 어, 어제 일간이었는데 한번 보십시오. 다 떨어졌어요. 다 떨어졌는데 중요한 지점이 뭐냐면 티케이였어요. 그러니까 정당 후보가 확정될 때가 사월 사일이었는데 그 이후에 그 주간에 계속 치고 오르면서, 즉 안지사 쪽에 붙어있던 지지층이라든지 일부, 어, 이재명 후보 지지층이라든지 심지어, 어, 보수층에 그쪽에 가지 않았, 않았던 자유한국당 지지층마저도 계속 그 사월 일 주차에서는 계속 불리고 있었던 상황이었고, 그, 예, 그때 티케이에서 거의 오십 퍼센트를 치고 있었던 상황이죠.
절반을 먹어서 티케이에.
그리고 호남 같은 경우도, 어, 그 이전에는 저희 리얼미터 주간 집계 기준으로 해서, 어, 저렇게 붙었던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십육 대, 그, 사십육 대 사십오로 오히려 일 퍼센트 포인트 앞섰던 상황이었거든요. 사월 십일 상황이. 근데 이 주가 흘렀습니다. 거의 이 주가 흘렀는데 티케이에서 완전히 빠졌어요. 홍 후보가 한 두, 그 두 배 정도 상승했고, 그리고 문 후보가 살짝 올라서 지금은 그러니까 이십오일 기준으로는 문 후보가 일 위를 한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호남 같은 경우는, 호남은 정말로 전략적으로 되게 중요한 곳인데 수도권과 연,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벌어졌습니다.
후보의 동선을 보면 후보가 지금 어디서 약한지 판단할 수 있는데, 그 안철수 후보하고 다 달려갔거든요. 호남에. 지난주에. 아, 이번 주 초에. 초입니까? 지난주 말입니까? 어쨌든 격차가 벌어져서 그런 거예요.
이런 홍 후보의 두 배를 상승, 아, 두 배가 상승한 이 기세를 꺾을 수 있겠는지. 예, 꺾어야지만이 이게 다시 반등이 돼서 올라가는데 이게 과연 가능할 것인지. 그리고 문 후보가 가지고 있는 호남에서 이, 어, 육십삼 퍼센트의 지지율을 어느 정도 꺾을 수 있을 것인지. 상당히 좀 어려운 국면에 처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사실.
그 안철수 후보에 대한 호불호하고 상관없이 추세가 그렇다는 거예요, 지금.
원래 보수층은 자유한국당에, 그러니까 홍 후보의 일종의 나발입니다. 핵심 지지층이에요. 근데 사월 십일에는 보수층에 마저도 거의 반을 먹고 있었던 거죠. 근데 역전됐습니다. 최근에 역전됐어요. 사실상 지금 그 어, 어제 토론회에서도 봤다시피 자신의 핵심 지지층을 계속 끌어모으기 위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의 동의하지 않는 아직 아주 중요한 부분들 계속 문 후보를 통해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러한 기세가 계속 간다고 한다면은, 아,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 기세가 과연 꺾일 수 있겠는지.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주 후반 빠르면 다음 주 초면 늦으면은, 어, 그 오차범위 내로 보, 그 좁혀질 수 있다고 그 보는 겁니다.
네.
중도층이 진보층, 보수층의 한 일 점 오 배가 되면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상당히 많이 폭이 떨어졌죠. 그러니까 중, 예.
바짝 붙었었어요, 완전히.
그러니까 중도층에서 안 후보가 다시 반등하지 못하고 한다면은, 어, 뭐, 물론 어떤 사람들은 이미 사월 십이일부터 게임은 끝났다라고 얘기했던 사람도 있는데, 어, 상당히 힘든 상황인 거죠, 사실. 그리고 오십 대를 보면, 사실상 오십 대 같은 경우는 요번 선거에서 키가 되는, 어, 연령층이었는데, 오십 대 같은 경우도 십일에서는 넘어섰어요. 근데 오십 대는 완전히, 지금은 완전히 크게 벌어지는 상황입니다.
이게 박근혜 그 시절하고 다른 저, 특이점이에요. 오십 대에서 보수가 이기고 있었거든요, 언제나.
네.
오십 대에서 일 위가 문이 됐어요. 예. 큰 변화죠, 큰 변화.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요거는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해서 이제 종합 집계를 낸 겁니다. 바깥에 있는 것이 이제 문 후보고, 초록색이 안 후보고, 그러니까 영역이 크면 클수록 지지세가 강하다고 보면 되, 보, 보면 됩니다. 서울, 경기, 인천, 충청, 피케이, 티케이, 호남까지 전부 다 바깥에 다 했어요. 심지어 티케이 같은 경우는 서로 세 후보가 오차범위 내에서 붙어 있지만 지금 일 위로 다시 올라선 상황이고, 그리고 아까 보셨다시피 연령층에서도 육십 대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파란 것이 전부 다 바깥에 나와 있죠. 그리고 보수층, 아, 그 이념 성향별로 봐서도 중도를 포함해서 진보, 그리고 보수층 같은 경우는 이렇게 홍 후보가 일 위로 올랐었고, 지금 오늘까지의 현황은 이런 상황입니다.
일단은 가장 큰 변화는 홍준표의 급상승세 보수에서.
급상승세와 안철수의 급하락. 근데 저는 이게 골든크로스가 되느냐 안 되느냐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일, 이일 날 조사에 이 구 퍼센트 포인트가 어떻게 좁혀질 것인지, 그야말로 이제 총수, 그 김총수님 말씀처럼 과연 이제 골든 크로스가 홍 후보의 입장에서 골든 크로스가 이, 그 나올 것인지.
이때 골든크로스가 발생하면 사실은 문 후보 측에서는 긴장해야 돼요.
예.
제가 한 달, 한 달 전쯤 얘기했던 것 같은데 안철수 후보보다 나는 홍준표가 이 보수를 결집시키는 모멘트를 만들면 무서워, 무서워, 그러니까 전통적인 구도로 가는 거거든요. 그게 뒤집을 정도는 안 될지 몰라도 위협할 수 있다. 상당히. 왜냐하면 우리가 익숙한 불안감이 있어요. 대선을 치른 사람들은 다 가지고 있는 익숙한 불안감이 있는데 그러면 이게 심상정 후보한테는 안 좋은 거죠, 또.
그렇죠.
여기가 붙으면 심상정 후보한테 안 좋은 거예요.
오차범위 내에는 들어올 텐데 골든크로스는 안 일어날 거예요. 그 기간에는.
요, 요때 보수 유권자들이 문재인을 막을 자가 홍준표네? 라고 생각하게 만드는데 성공하면 그럼, 그럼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숫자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에요. 숫자는 이, 여기서부터는 레토릭으로 활용이 되는데, 이일 날에 어떤 결과가 나오냐에 따라서 홍 후보가 이 여론조사 결과를 가지고서, 어, 안 후보를 제칠 수 있는 수단으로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다만 이제 지금까지 보수 미디어들이, 보수 미디어들이 홍준표 편이 아니었어요. 근데 이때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온갖 화력을 다 쏟아부을 수도 있는 거죠. 당연히. 항상 그래왔으니까 막판에는. 가진 걸 다 쏟아붓는 거거든. 근데 그때 쏟아부을 화력이 문재인에게 있느냐, 미디어 쪽에 없거든.
공정하게 보도하는 미디어가 있잖아요.
공정한 것으로 부족해요, 이때는. 모두가 불공정하기 때문에.
음, 일리 있는 말씀이네요.
네. 절대적으로 불공정하게 싸우기 때문에 한겨레가 공정한 것만으로는 불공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겨레한테 조선일보처럼 되라고 할 수는 없어요.
당연하죠.
음.
당연한데 한겨레가 있잖아요로는 부족하다고.
음.
한겨레는 그냥 그 자리에 항상 있거든요. 항상 있는데 여하간 그 위기는 오게 돼 있다.
그럼 시민, 예, 시민이 나서야 되나요?
오게 돼 있는데 얼마, 얼마나 큰 위기가 될지는 모르, 모르죠. 요, 그래서 요, 요게 중요하다. 요 격차가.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는 안철수 후보를 응원해야 되는 겁니다. 이, 이걸 유지하라고. 이게 얼마나 복잡한 방정식이에요, 이번 대선이.
그게 자기가 번 게 아니거든요. 자기가 번 게 아니니까 빠져나갈 때는 모래가 손에서 쫙 빠지듯이 빠지.
근데 자기가 번 게 아니어도 주머니에 들어왔기 때문에 지킬 수는 있었어요.
지금 시점에서는, 어, 문 후보의 입장에서는 또 다른 부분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정권 교체를 만약에 문 후보가 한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지금 여소야대 국면이잖아요. 그 속에서 개혁이라든지 청산의 과제들을 제대로 수행할 수가 없는 거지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런 것 같아요. 여소야대 국면에서 새 대통령이 되었을 때 어디서 국정 동력을 찾을 것인가. 국회에서 찾을 수는 없고 여론에서 시민들로부터 찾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해요. 그렇다고 한다면 문 후보 입장에서는 승리가 목적이 아니라 과반을 넘는 것이 목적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 과반이 못 넘었을 때 또는 과반이 넘었을 때 어, 여론을, 아, 시민들을 통한 개혁을 나설 수 있는지 없는지 그 숫자가 그렇게 중요하다. 문 후보 입장에서는 어, 그 지지율이, 그러니까 실제로 얻는 득표율이 어, 이후에 국정하고도 크게 연관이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 순간이 되면 여기서는 이제 문 후보 쪽 캠프에서는 절반을 넘겨달라고 하겠죠.
네.
압도적으로 이기게 해달라고. 그것이 가진 호소력과 예를 들어서 정의당 쪽에서 우리, 우리가 필요하다 이런 호소력이 부딪힐 거고, 여기서는 골든 크로스는 발생했다 이미. 이미 이겼고 나밖에 없다 이렇게 나갈 것이고, 사실 그 유승민 후보는 따뜻한 보수 컨셉이었잖아요. 기본 컨셉이었는데 경제적 관점에서 다, 다, 따뜻한 보수의 정책 많았거든요. 근데 고루한, 안, 고루한 안보만 계속 부각시키고
그리고 티비 토론에선 차가워 보여요.
정책 토론 경진대회에 나온 게 아니거든요. 사람이 너무 집요하다는 인상을 주면 이 중도 보수 성향의 사람들한테서는 모질고 편협하다 이런 인상을 줘요. 이 당의 문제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당이 적절하게 그걸 모르, 후보 자신은 몰라요. 어떻게 하는지. 적절하게 모니터링하면서 컨트롤 해주고, 아까 정의당처럼 너무 많이 나가면 안 된다. 컨트롤도 하고 해줘야 되는데 당의 서포트를 못 받고 있다는 증거예요, 이게. 자기가 하던 패턴 그대로 하나도 변함없이 계속하거든요. 모니터링을 안 해주는 거야. 안철수 후보의 하강 곡선의 기울기의 추세는 앞으로 계속되는,
그 말씀 조심해야 돼요.
일단은 조금, 예.
지금 법정 다툼 중이잖아.
아, 네. 뭐, 법정, 뭐, 국민의당하고 법정 다툼하고 그 전문가적인 의견을 밝히는 거하고는 좀 별개의 부분인 것 같은데, 일단은 동력 자체가, 그러니까 보수층을, 이탈했던 보수층을 다시 끌어와야 되는데, 그리고,
홍준표하고 싸워서 뺏어와야 되거든요, 지금.
예, 그리고 이탈했던 중도층을 다시 끌어와야 되는데, 문 후보 지지층을 끌어와야 됩니다, 사실. 홍준 삼십팔 점 이 퍼센트까지 올랐을 때 보수층을 끌어왔던 것처럼 이기기 위해서는 거기서 더 플러스해서 문 후보의 지지층을 진보층은 안 온다 치고 중도층의 일부를 가지고 와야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러기에는 그, 그 지금 남아있는 수단이랄까 기제랄까 그런 부분들이 어, 거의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죠.
토론밖에 없는데.
예, 오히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홍 후보가 사용할 수 있는 수단들이 지천에 깔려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다고 했을 때 이런 아까 말씀드렸던 기울구, 기울기는 조금 달라질 수 있지만 전체적인 이유의 추세랄까 그런 부분들은 하강 곡선을, 어, 계속 하강 곡선으로 가, 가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집계로도 각각 칠 점 오 퍼센트, 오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어, 문 후보가 대세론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
오히려 이쪽과 이쪽에 골든 크로스가 발생할 수도 있다.
네, 그렇습니다. 이쪽,
바램 아니에요? 바램?
아니, 근데 실제 선거 일, 이 주 마지막 판에 원래 한쪽으로 몰리게 돼 있단 말이죠.
네. 예, 지금 보시면은 예전에는 바른정당에서는 유 후보가 아니라 안 후보가 일을 하고 있거나, 그리고 정의당 지지층 내에서는 심 후보가 아니라 문 후보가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는 각각의 정당 지지층의 자기 후보로 쫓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 일 위를 지금 다 하고 있는데 뭐냐 하면은 지금 유 후보, 아, 홍 후보 같은 경우는 보수층을 자신의 핵심 지지층을 계속 결집시켜 나가고 있는 과정이고, 반면에 안 후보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반등의 기제가 사실상 찾기가 쉽지 않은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측면들을 감안을 해보면 주 후반 그리고 주 초반에는 지금 십 퍼센트 포인트 정도, 십 퍼센트도 안 나죠. 오늘 기준으로 하면. 그러니까 예, 구 퍼센트인데 천 명 기준으로 해서 오차범위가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니까 육 점 이, 아, 삼, 아, 육 점 이 퍼센트 포인트 안에 들어가면은, 아, 서로 지지율이 같다라고 봐야 되는데, 제 예상으로는 빠르면은 요번 주 후반, 그리고 늦으면은 다음 주 초에.
안철수하고 문재인은 갈라칠 테니, 갈라먹을 테니까 호남을 자기가 확 거기서 치고 올라간다, 막판에. 이 전략이거든요. 거기를 한 발 한 발 가고 있는데 문제는 이 전략이 워낙 극단적이기 때문에 안철수로부터 떨어져 나온 사람들이 이쪽으로 빨리 안 가요, 지금. 그리고 다 가지도 못, 다 가지도 않을 것 같다. 이게 극단적 전략의 대가죠.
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게 골든 크로스가 안 발생하거나 거의 붙은 상태로 끝나거나 이럴 가능성이 현재는 높다고 보이는데
네네. 오월 삼일부터 어, 공표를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론조사 결과가.
우리 다음 녹화일이 오월 삼일인데.
네, 그래서 오월 이일까지 조사한 것을 바로 전날까지 조사한 것 삼 일 날에 발표는 가능합니다.
얘기해도 되고, 예.
예. 그래서 제 말은 무슨 말씀이냐면은 오월 이일까지의 조사, 금방 말씀하셨던 그 홍 후보의 전략이랄까.
이게 여, 그때까지 여기를 붙이려고 하는 거거든.
네. 예, 오월 이일까지, 다음 주 오월화의 조사가 상당히 홍 후보 입장에서는 되게 중요한 상황이죠.
예.
네.
이때 골든 크로스가 발생하면 진짜 확 쏠릴 수도 있고 붙어도 홍한테 유리한 겁니다.
네. 네.
붙어도.
네.
붙어도 홍한테 유리한 거. 그래서 본인은 나는 이제 다른 정당에서는 홍준표 후보의 전략이 대통령이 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대, 대선 이후를 생각하는 거라고 하지만 홍준표 자신은 실제로 이렇게 해서
안 후보가 상당히 많이 빠졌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사월 십일입니다. 이때 처음에 전후해서 여러분 많이 기억하실 겁니다. 뒤집혔다거나 오차범위라든가 바로 이 시점인데 리얼미터 조사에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도 뒤집힌 적은 없어요. 예, 십 일 여기에 이제 천 명짜리 조사는, 조사는 오차범위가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포인트인데 사 퍼센트 포인트로 붙어 있는 상황이 가장 근접했을 때이고, 네, 네, 많이 붙었고, 예,
실제로 많이 붙었어요, 이때. 만약 이 추세를 유지했다면 그 국민의당이 말했던 골든 크로스가 이 정도에 발, 발생할 수도 있었어요.
네.
이 추세로 쭉 갔으면.
근데 이후에 오늘까지 십이 일 연속 빠졌습니다. 그리고 홍 후보를 잠시 보셔야 되는데 이쪽을 한번 보세요. 점점 더 오르고 있습니다. 오늘 일간은 십삼 점 일 퍼센트까지 나왔고요. 그리고 월수 집계를 내보니 그래도 십삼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홍 후보하고 안 후보의 지지층은 상당히 많이 겹칩니다. 아, 보수층을 중심으로 해서 많이 겹치는데 일종의 제로섬적인 관계가 있기 때문에 오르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정의당 나오셨는데 오늘 팔 점 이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그리고 유 후보 같은 경우도 여기서 보시면 거의 이, 삼 퍼센트였는데 계속 오르면서 오늘은 오 퍼센트까지 올라, 오 퍼센트를 넘어섰고, 어, 주중직
골든 크로스 발생해서 이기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전화 본 결과도. <laughs> 자기는 자기가 이긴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 전략으로. 안철수 후보의 전략도 단순했어요.
아, 말 너무 많아.
어떻게 단순했냐? 반문재인 정서는 강력하다. 첫째. 두 번째, 그걸 받아갈 보수 후보가 없다. 너무 간단해. 그래서 움츠리고 있다가 민주당 경선 끝날 즈음에 반문재인 전선의 적자가 나라고 확. 게다가 이제 보수 미디어 전체가 도와주는, 그래서 실제 올라갔잖아, 이렇게. 올라갔잖아. 굉장히 심플한 전략이었고, 여기서 성공할 수도 있었어요. 과거에 박근혜가 받던 수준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서포트를 받았기 때문에. 근데 두 가지가 망쳤어요. 하나는 홍준표. 홍준표가 철저하게 국민 절반을 버리고 꾸준히 자기 표를 긁어갈 줄, 긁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 못했어. 또 하나는 뭐냐면, 안철수 자신이에요. 저는 안철수 캠프도 안철수 후보가 대선 토론에서 그렇게까지 망가져 내릴 줄은 상상을 못했을 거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여기서 반전의 기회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안철수가 안철수 아닌 사람이 되는 것. 뭐 나머지 두 번 토론에서 안철수 아닌 사람이 될 정도로 안철수 아닌데 이거밖에 없는데 그게 가능하겠는가.
그러니까 아까 어, 아마 오차범위 안으로 접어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이게 홍준표 후보의 전략은 아주 단순하거든요. 국민의 절반을 버리는 거예요. 쳐다보진 않아요. 그리고 오로지 자기 지지층만 정확하게 때리는 거예요. 그런 때 쓰는 방식으로 갈라치기를 계속합니다. 갈라치기. 귀족노조. 이것도 갈라치기고, 노무현, 군 가산점, 그다음에 뭐 사형제, 동성애 전부 다 갈라쳐가지고 갈라쳐서 이쪽으로 모일 표를 계속 긁어모으려고 하는 철저한 계산하에 움직이고 있고, 그 외에 발언 안 해요. 아예. 그리고 이 전략으로 여태까지는 성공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실제 우리 그러니까 그 홍준표 후보가 말하는 가치에 절대 동의하지 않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자면 완전 쓰레기 같은 발언을 하고 있는데, 그것도 그냥 우리가 보는 거고, 홍 후보는 자기가 하고 다 하는 바를 정확하게 알고 거기를 정확하게 땅땅땅 계속 때려가지고 성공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략대로 어느 순간 요게 충분히 가까이 붙으면 골든 크로스도 홍 후보 입장에서 가능하고, 그게 전략이죠. 여기서 골든 크로스를 발생시킨 다음에, 자 그러면은 노무현을 막을 적자는 누구냐? 나한테 확 와라. 어차피